저희는 지금 저희는 지금 티어
어? <laughs> 잘 지금 싸워? 우리 정글에 있나봐. <laughs>
<laughs> 저희는 지금 티옹바루 베이커리 갑니다.
빵집이 싱가포르 베이커리 대회에서 일 등한 빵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빵순이로서 그런 데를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위치까지 지금 너무 좋은 거예요.
포트캐닝 공원 안에 있는 거여가지고 이제 아침을 먹고 산책까지 한 후에 체크아웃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어제 엄청 걸었거든요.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잠깐 화장실 갔는데 와, 다리가 너무 알배긴 거야. 깜짝 놀랐어.
네, 그래서 자기 발에 휴족 시간까지 붙여줬는데
아무튼 그래도 하루 푹 자니까 컨디션이 회복됐습니다.
마지막 싱가포르 데이인데 낭비할 수 없죠.
네.
가자 가자고.
모든 걸 다 보고 모든 걸 다 먹었어.
사실 너무 짧게 있어가지고 대충 봤으면은 미련이 있어서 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최소한 몇 년은 싱가포르 생각은 안 들 것 같아.
맞아. 재밌었다. 가자. 오 분 걸리는 줄 알았는데 십오 분 걸렸어요.
네. 근데 일찍 움직이니까 괜찮아가지고 날씨가 걸을만해.
어.
아, 여기는 여덟 시부터 영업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가 크로와상이 유명하대.
어, 이런 거 사가도 괜찮겠다.
음흠.
토트백 십팔 달러.
귀엽다.
형 라지 맞겠지?
안 맞지? 형 엑스트라 라지지. 조카가 엊그저께 태어나가지고 지금 머릿속에 온통 조카 생각뿐이거든요. One ice americano and one ice latte, please.
어때, 마음에 드나?
마음에 든다. 우선 이거 먼저 먹어. 이거 두 개가 포인팅이 돼 있어.
아몬드 크로와상입니다. 아몬드 크로와상. 음, 난 크로와상에 아몬드만 올라간 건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진짜?
음, 뭔가 더 있어. 약간 소보루 같은 게 있어. 소보루.
파리와 비교하자면.
저 파리에서 빵 안 먹었는데.
<laughs> 과연 싱가포르의 일 등 베이커리는 어떨지. 우선 크로와상 자체가 되게 맛있다. 그리고 너무나 센스 있게 따끈따끈하게 데펴줘요. 따뜻한 빵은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애플 어쩌고의 단면입니다.
어때?
맛있어. 맛있긴 한데 특별한 맛인지 모르겠어.
음, 이거는 특별해?
이 맛있어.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한국이 빵을 잘하네.
음,
너무 너무너무 맛있는데 한국에서도 맛볼 수 있을 법한 맛?
애플보다 아몬드 크로와상이 더 맛있는 것 같아.
나도 나도. 그래도 아몬드 크로와상이 좀 더 유니크해.
소보루가 올라간 게 포인트야. 마지막 페스츄리 같은 느낌. 이거는 딱 하나밖에 안 남아가지고 샀습니다. 고급진 단맛이거든?
어.
근데 단맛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
와.
초콜릿.
딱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너무 달지 않아서 맛있다. 미끄럼틀이 있어.
<laughs> 뭐야?
우와. <laughs> 꽤 길어.
그러게. 지금 살짝 비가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여기 포트캐닝 공원 온 김에 트리 터널 가보려고요. 거기가 엄청 유명한 포토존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웨이팅은 길다고 해요. 운이 좋으면 찍을 수도 있지만 안 돼도 그냥 한번 보고 오려고 합니다.
근데 비가 지금 와가지고 사람이 없을 것 같아. 가든스 바이 더 베이랑 비교했을 때 어떻죠?
가든스 바이 더 베이가 낫지. 근데 여기는 좀 새로운 느낌? 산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산과 공원을 섞은 느낌이야.
음, 그리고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내가 보니까 싱가포르는 아침에 움직여야 돼.
맞아. 싱가포르는 진짜 딱 그거예요. 일찍 일어나서 움직이고 이제 해 뜬다 싶으면은 쇼핑센터로 들어가서 쇼핑하고 <laughs> 해 지면 다시 나와서 조금 움직이고 그거의 무한반복입니다.
습한 거는 뭐 한국에 비해서는 심하지 않는데 햇빛이 너무 세.
음, 해가 진짜 세. 저희가 지금 발리 갔다가 잠깐 온 거잖아요. 발리 뺨쳐요.
역시나 웨이팅 어마무시하죠?
와우. 이렇게 그냥 쭉 나갈까?
제 사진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실물은 그냥 평범해요.
걸어오길 잘했네.
그니까
마지막 마리나베이 본다. 여기가 바로 일 등 공항인가.
세계 일 등이다. 저희는 또 면세 쇼핑을 놓칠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일찍 왔습니다. 한 네 시간 남았나? <laughs> 전에 찰스앤키스 가방 산 거 tax refund 받으려고 왔습니다. 그때 한 백칠십오 불 정도 썼고 한 십이 불 정도 tax refund이 된다고 해요. 저희는 어차피 여기서 이것저것 살 거라서 그냥 캐시로 바로 받으려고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오른편에 있어서 찾기 쉽습니다. 경환이 옷 사고 할 때도 미리 얘기해서 이 tax refund 정보를 다 입력했어야 됐는데 저희는 까먹어가지고 이 찰스앤키스 가방 살 때만 등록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refund 얼마 못 받았는데 여러분들은 까먹지 마세요. 자기야, 내가 돈 벌어왔어.
얼마야?
십이 불.
오.
싱가포르 공항에 찰스앤키스랑 티더블유지, 바샤커피 다 있어가지고 여행하면서 무겁게 안 들고 다녀도 돼요. 그냥 공항 와서 한 번에 다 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심지어 백화점보다 공항이 더 쌉니다. gift wrapping도 해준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한 열여덟 개 정도 샀거든요. 좀 나중에 천천히 올 테니까 천천히 싸달라고 했습니다. 개꿀?
Combo three? Combo three야. 자기 카드 짱이야.
<laughs>
오, 크리스탈 제이드 오랜만이에요.
고춧가루가 있어.
어, 진, 진짜 고추 이래?
그런 거 아니야?
향신료, 향신료. 미각을 잃었나봐요.
아무 맛이 안 나?
어.
별론가 보다.
아니, 식감이 우리가 생각하는 젤리 식감이 아니야.
음.
향수 먹는 것 같아.
개별로네? 끝에가 이상하네.
향수에 캔디가루 뿌려서 먹는 것 같아.
다 먹었다.
<laughs>
내 건 맛있어 보이는데? 음, 그냥 중국 음식 맛이에요.
아, 이 공항의 음식은 어쩔 수가 없는 건가? 뒤적으니까 뭐가 많이 나왔어. 음, 되게 되게 맛있는 죽.
음.
나 못 집겠어.
망했쥬? 어?
망했죠? 우리 싱가포르 너무 알차게 즐기고 진짜 끝까지. 여러분, 싱가포르는 저희처럼 이박 삼일 혹은 일박 이일 아주 빡세게 돌. <laughs> 터미널 사에는 초록색 정글 같은 추 폭포 이런 건 없는데 그 대신에 다른 게 요것저것 있습니다. 우와! 아니 잉어가 팔뚝만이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짱 커! 내 다리 통만한데?
우와, 대박이네.
저 미끄럼틀 타보고 싶긴 한데 너무 무서워 보여. 갈 수 있겠나? <laughs> 오, 자기야 괜찮아. 아니 뼈 부러지는 소리 나는데?
신발 벗고 타야 돼.
<laughs>
이게 완전 신발 벗고 이러고 타야 돼. 와, 죽을 뻔했다.
자, 이렇게 발, 발리가 아니지. 자, 이렇게 싱가포르에서 이박 삼일 동안 머물렀는데 꿀팁을 대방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가 날씨가 엄청 덥잖아요. 그만큼 실내는 되게 추워요. 그래서 이렇게 얇은 겉옷 하나씩 들고 다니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물이 되게 비쌉니다. 물을 공짜로 주지 않아요.
음,
항상 판매를 하는데 술값이나 음료수값이나 물값이나 비슷비슷할 정도로 물값이 좀 높아요. 근데 한국인들은 맨날 공짜로 먹는 입장으로서 <laughs> 굉장히 아깝거든요.
아깝지.
그래서 호텔에서 웬만하면 한 병씩 좀 들고 다니는 걸 추천드리고, 또 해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손선풍기 하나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경환이가 그것 덕분에 많이 살았지?
비가 훅 왔다가 좀 그쳤다가 약간 이런 날씨이기 때문에 조그만한 우산도 같이 챙겨오면 좋을 것 같고요. 교통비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굉장히 많이 돌아다녔는데도 저희가 총 십오 불이 있었거든요, 교통카드 안에. 근데 육 불이 조금 넘게 남았어요.
어, 십 불이면은
음흠. 그래서 한 이 박 삼 일, 삼 박 삼 일이면은 한 십 불 정도만 충전해도 충분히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삼 불 이하로 남으면은 사용이 안 된다고 하니까 그거 항상 체크하시면서 다니면 좋을 것 같고요. 의사소통이 굉장히 극과 극입니다, 싱가포르이. 영어를 굉장히 잘하시거나 중국어를 굉장히 <laughs> 잘하시거나 의사소통이 편하면서도 조금 불편한 느낌이 없잖아 있었다.
아, 그리고 쇼핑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사실 쇼핑에 대해서 좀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좀 비싸요.
음.
마리나베이의 명품이라던가 아니면 다른 뭐 가게들이 좀 많이 몰려 있어서 쇼핑하긴 좋긴 한데 가격 자체가 좀 비쌉니다. 국내에서 살 때보다 좀 많이 비싼 것 같고,
아, 그리고 마지막 느낌점은 싱가포르 하면은 벌금의 나라 아니면 깨끗한 나라 이런 생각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기 전에는 하, 사람들이 얼마나 이거 규칙을 잘 지킬까를 생각을 하면서 왔는데 싱가포르도 사람 사는 곳이었다. <laughs>
이건 제 추측인데 경찰이 많이 없어서 벌금을 세게 때리는 것 같아요.
음.
벌금이 무서워서 웬만하면은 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물론 법을 잘 지켜야 되지만 그렇게 쫄면서 다닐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자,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댓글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람, 안녕.
안녕! 어, 좀 징그럽다.